이 메모를 가지고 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요즘에 경찰이나 검찰에서는 그 디지털로 증거를 수집하더라고요. 예, 정확하게 기재 못해서 죄송합니다.
그냥 생각해도 선뜻 좀 이해가 안 돼서 검거를 요청한 것도
총리
정확한 워딩은 검거 지원을 요청한다 이렇게
여쭤보는 거예요. 검거 요청했어요?
위치 추적을
다르잖아요. 검거를 요청한다는 건 국정원에서 검거를 진짜 한다는 얘기고, 메모는 왜 작성해놨어요? 그럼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죠.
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해서 전화를 했는데 뭘 도와주면 되겠냐고 물어봤더니 내 정확한 워딩은 검거 지원을 요청한다. 검거 지원을 요청한다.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.
작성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간단한 메모지 않습니까? 제가 나름대로 그 상황을 기억하기 위해서 메모해 놓은